그러면 문명 속에서 살았던 인류들은 못 견뎌. 다 죽어버릴 수밖에 없어. 그러면 살아남을 수 있는 종족들은 어떤 종족들이냐? 애초부터 별로 없었던 종족들. 저 아프리카에, 저 인도에 정말 그 험하게 사는 사람들 있잖아. 억척스럽게 생존하기 위해서 버티고 사는 사람들. 여기들은 살아남을 수 있지만 도시에서 자라서 도시에서 큰 사람들은 이 지구가 전쟁이 벌어져서 싸그리 망하면 생존 자체가 불가능하다고. 살아남기 위해서 뭐든지 할 수 있는 마인드가 안 돼. 일단 나부터라도 그렇게 살으라면 안 살아. 그냥 굶어 죽고 말지. 그래서 전쟁이 벌어지면 거의 대다수가 다 죽을 거라고 나는 봐요. 지금 현 인류가 어느 정도 이 문명을 유지하면서 더 나은 미래로 갈 수 있으려면 절대 전쟁은 벌어지면 안 돼. 그러면 이대로 지금 가잖아. 그럼 전쟁은 벌어진다고. 이게 정해져 있어요. 지금 계속 이 정체되어 있는 게 풀리지 않으니까 우크라이나, 러시아도 그래서 전쟁이 벌어졌고, 이스라엘, 하마스 그래서 전쟁이 벌어졌고, 전쟁이 벌어질 수 있는 나라들이 지구별에 곳곳에 있단 말이지. 그게 이제 나는 큰 거시적인 관점으로 그래서 어떻게 생각을 하냐면 지금 데모가 일어나는 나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. 프랑스도 내가 그렇다고 얘기를 했죠. 네덜란드도 그 일이 벌어졌죠. 얼마 전에 네팔 그 얘기도 했었죠. 그리고 인도네시아도 지금 그랬죠. 필리핀 그렇죠. 그러면서 미국 내에서도 지금 폭동이 일어나갖고 지금 거의 전쟁 수준까지 갔다라는, 내전 상태에 가깝다라는 그런 얘기들이 들리거든요. 이게 왜 그런 일이 벌어지냐. 동시다발적으로. 원인은 하나예요. 그러지 않으면 전쟁이 벌어져요. 그러니까 이 압력이 전쟁이 터지기 일보 직전까지 몰려가고 있는데 이걸 분출하지 못하니까 작게 분출시켜갖고 전쟁의 압력을 갖다 줄구는 과정이다 라고 저는 보는 거예요. 그래서 전 세계 데모가 일어나고 있는 일은 전쟁을 막기 위한 신들의 어떤 작업이다라고 나는 이해를 하고 보는 거죠. 그래서 확 뒤집어지면 그렇게 안 살 거 아니야. 지금같이 안일하게 사는 방식으로 정신을 못 차리니까 확 뒤집어 버리는 거거든. 그러면 어이쿠 하고 정신이 번쩍 들어서 이렇게 살면 안 되겠다라고 생활을 바꿀 거 아니야. 이 일이 지금 지구별에서 벌어지고 있는 거로 보는 건데 이걸 인간 개인의 삶으로 갖고 와보면 원리가 두 가지일까? 아니라는 거예요. 사람이 사고가 나고 병이 생기고 하는 것들이 압을 빼는 과정이라고. 사람이 이렇게 사는 방식에 문제가 많아. 그래서 이게 압이 차잖아. 이게 잘못하면 뻥 하고 터진단 말이야. 그럼 여럿 다치지. 그잖아. 그러기 전에 교통사고가 나든 그래서 때려서 병원에 눕혀버리면 일단 그렇게 살지 못할 거 아니야. 지가 살던 방식대로. 그 몸이 아파서 병에 걸리면 지가 살던 방식대로 못 살 거 아니야. 원리는 난 똑같이 벌어진다라는 거야. 지금과 같은 생각으로 지금과 같은 방식으로 계속 살면 사고는 나게 돼 있고 병은 걸리게 되어 있어. 병원에 한번 간 사람이 계속 병원 다녀.